Hi everyone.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 지도를 먼저 보여주면서 인사를 할게요. 자, 오늘 배울 곳은 유럽에 있는 나라들인데, 자, 한번 가봅시다. 여기 오리 모양으로 생긴 게 지중해, Mediterranean Sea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배울 나라는 영국, 그 옆에 아일랜드, 그리고 그 밑에 포르투갈, 스페인, 프랑스 이렇게 다섯 나라를 배울 거예요. 자, 다시 영국. 영국의 수도는 어디죠? 런던이죠. 어, 영국, 아일랜드, 그리고 옆에 있는 길쭉한 포르투갈, 그 옆에 붙은 스페인, 그 위로 붙은 프랑스. 이렇게 우리가 나라 이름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그러면 hand motion으로 나라 위치를 한번 배워봅시다. 먼저 영국. 영국은 노래에서는 선생님이 런던으로 부를 거예요. 왜? 영국 수도가 런던이죠. 자, 그래서 런던, 아일랜드, 그 다음에 그 밑에 이렇게 세로로 긴 나라 포르투갈 있고요. 그 옆에 스페인이 붙어 있어요. 스페인 붙어 있고 스페인 위쪽으로 연결된 나라가 프랑스예요. 자, 그래서 이걸 노래로 한번 해봅시다. 자, 준비. London, Ireland, Portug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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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don, Ireland, Portugal, Spain and France. One more time. London, Ireland, Portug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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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don, Ireland, Portugal, Spain and France. 네, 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C C Cycle three, Week three, 아, Cycle two, Week three, Geography 끝났습니다. Bye.